저는 오늘 출근을 했습니다. 그런데 말이죠. 이 아이들이 저를 반겨주고 있더라고요. 잘 쉬었으니 이제 빡시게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고. 신상 브러쉬. 짠. 저는 지금 퇴근을 하고 집에 왔고요. 요거를 먹을 거랍니다. 여러분, 제가 밥을 다 먹고 <laughs> 저는 약간 실험적인 행동을 할 거예요. 그게 뭐냐면, 네, 여러분들 지금 눈썹 그거 색칠해놓은 거 지우고 왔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 아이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뜯어볼게요. 오, 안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. 꽃갈 안에 용액이 들어가 있고, 아, 이제 이게 일제. 아, 요거를 요 안에다가 넣어주래요. 하고 20, 30회 정도 흔들어줘요. 세 개 닫고 위아래로 20, 30회. 다 된 것 같아요. 이거를 면봉으로 발라봐야 될 것 같아요. 면봉을 가지고 왔어요. 일단 조금 묻혀봐야 될 것 같아요. 쥐똥만큼 묻혔습니다. 아, 무섭다. 막상 하려니까. 해볼게요, 여러분. 아직까지는 그런 건 없어요.
이렇게 발라줬어요. 이제 이쪽을 발라볼게요. 지금 완전 바보 같은데? <laughs> 이게 뭐야? 안 되겠어. 염색약으로 덮어버리겠어. <laughs> 조금 따끔하는 것 같아요. 몇 분 있으라 했지? 30분. 와, 신기하다. 이게 진짜 빠지는군요. 오! 대박! 완전 잘 빠졌어! 장난 아니잖아! 와, 대박 사건. 보이시죠? 대박! 성공한 것 같아. 잠깐만. 여기 너무 많이 빠졌다. <laughs> 어떡하냐? 어떡하냐? 어머머머. 눈썹이 여기서 사라졌네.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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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거 어떡하냐?